저 앞에 뭔가 있다. 뭐 앞에 이상한 거 있는데? 뭐지, 쟤? 뭐지, 불안하게. 야! 하벨도 이놈을 이기진 못할 것 같네요. 아니야, 하벨은 못 이기는 게 없다, 씨. 하벨은 못 이기는 게 없다. 왕 빼고. 슬슬. 와이씨! 미치. 나 위에서 오는 줄 알고 있었는데 아래에서 왔어. 아씨. 아, 내 심장마비 걸릴 것 같아. 아이 미친. 왜 위에서 안 내려가 아래에서 내려와. 세상에. 이거는 S를 채우기 위해 잠깐 갔다 오는 거예요. 아, 여기 아닌데. 지송, 여기 아님. 영묘의 저기. 문장의 방패랑 그런 게 뭔지 하나도 모르겠다. 나 19명이나 보고 있잖아.
여긴가? 자, 좋아요, 구독, 팔로우 한 번씩. 유튜브 채널에서 다시 보기 영상, 하이라이트 영상, 고양이 영상 등등등등에 좋아요. 그 다음에 지여니, 뭐야? 지여니 말하려고 했냐? 지여니 방송 자주 오세요. <laughs> 뭐해, 뭐지? 이거 뭐야? 뭐냐? 심연의 구멍. 오, 이렇게 했는데 앞에 막 이상한 거 있고. 우와, 무슨 산딸기 마냥. 문장의 방패는 초반 맵 시작할 때 방어구 준 친구 있죠? 감금지 거기 다시 가면 망자돼서 때리러 오는데 걔 죽이면 나와요. 진짜? 앞에 보여요, 여러분? 산딸기 마냥 애들이 막 고개 갸웃갸웃거리고 있는 거? 귀엽네. 아, 돌 따라가라고 있구나. 그 맵이 어디야, 근데? 나중에 한번 가봐야겠다. 어차피 걔 죽여서 방패 한번 얻는 것도 나쁘진 않지. 거기가 어디죠? 인간 성과 효과적. 거기가 어디야? 강금지? 강금지가 어디야? 강금지 거기가 어디요? 빨리 불어라. 북방의 수용소? 응. 없는데? 우선 오늘은 저기 가서 여기까지 왔는데 저기 갔다가 걔 죽이고 일로 다시 와갖고 방종하도록 할게요. 설마 이거 까마귀로 해서 이동하는 건가?
내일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시면 좋겠군요. 살판 난다. 일로 가면 떨어지기 때문에. 설마 여기 까마귀 타고 가야 되는 겁니까? 그 뚱땡이 나오는데. 뭐쇼? 그거 가면 없었는데. 내가 길을 못 찾은 건가? 설마 일로 가서 그 까마귀 타갖고 까마귀가 날 갖고 가주면 거기서 거기 날아가는 곳인가요? 여기서 까마귀 타고 가라는데 아니야? 까마귀 둥지로? 안녕 까마귀. 아, 까마귀 둥지 어디지? 요거 요 까마귀 둥지. 여기 갖고 가라는 거 아닌가? 거기가 수용소 아닌가? 알. 까마귀 알. 까마귀. 이거 재밌어. 귀여워. 깜찍해. 여기서 맞아. <laughs> 귀여워. 어떡해. 너무 귀여운 거 아닙니까? 이 장면 진짜 처음 봤을 때 두 번은 본 것 같아. 짝! 알에서 깨어나면 지여니. 여기네. 여기 맞네. 북방의 수용소. 여기 맞구먼? 여기, 아니, 뭐야. 그 개 처음에 방패준 애 죽이면 그 망자 돼갖고 지금 가면 방패 준다며. 얘 가면 걔 하면 그거 준다 하는데. 방패 준대. 저쪽으로 가야 돼.
일로 가면 쟤 망자대 갖고 나와서 방패 준다는데? 그래서 왔어요. 어차피 여기까지만 한 다음에 방종을 할 거기 때문에. 어딨지? 쟤는 아니지 않을까? 물컵 100, 마커 80 수준 한 방패? 얘는 아니지 않을까? 얘는 아니었는데. 영혼의 맞다이 어때? 영혼의 맞다이 어때? 영혼의 맞다이가 어떠냐, 씨! 승리해주. 걔가 어딨냐? 걔 어디에 쓰러져 있긴 했는데. 이쪽 길 따라서 쭉 가면 되지 않을까? 뭐야? 앞에 사람이 있어. 뭐야 저거? 얘인가? 너니? 너야? 너 아이템 준 애가 너니? 나한테 줬던 애가 너야? 오! 얘 맞구나! 왜 그렇게 쓸쓸히 여기에 그렇게 서 있었던 거니? 너무하냐, 뭐, 너무하냐, 은희는. <laughs> 안 돼, 하지마. 아이템을, 방패를 준다 했단 말이야. 오! 좋은 방패다. 뭐, 좋은 거 얻으려면 어쩔 수 없었어. 죽일 수밖에 없었다고. 은희님이가 그리고 어떻게 은인이죠, 저분이? 좋추? 짱 좋추? 엄청 좋추? 방패가 짱쭈? 행복하죠? 우후! 아, 마이크 또 쳤어. 미안. 우후! 난 여기서 더 이상 진행을 하지 않겠네. 왜냐면 무섭기 때문이지. 뭐, 어쩔 건데. 내가 무서운데. 내가 무섭다는데 어쩔 거요. 오케이. 아, 맞다. 여러분. 금요일날 저녁에 방송을 하잖아요, 제가. 회화세계? 아, 거참.
아, 거참 여기 이렇게 떡하니 있는데. 태양충 그게 뭐야? 예, 회화세계가 떡하니 있는데. 아, 여러분 금요일날 제가 아침 방송이 없고 저녁 방송을 하잖아요. 금요일에는. 금요일에 이거 말고 지금 다크소울 말고 어떤 게임을 했으면 좋겠는지 추천 좀 해주세요. 트위치에 해주셔도 좋고, 트위치에 해야지. 트위치에 해줘도 좋고, 제 거 뭐 하이라이트 영상 같은 거에 댓글을 달으셔도 좋고, 저한테 지금 말씀해 주셔도 좋아요. 블러드본 내가 풀 수가 없어. 안 돼. 예, 금요일날은 저녁에 할 시공? 날 죽이지 마. 금요일날 저녁 방송에는 다크소울을 한 번씩 할까 했는데 저녁에 못 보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아침에 이렇게 보신 분들도 계시니까 이거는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만 아침 방송으로 하고 금요일날은 이제 다른 거 뭐 짜잘짜잘한 것도 좋고 이것저것 막 하려고 생각합니다. <laughs> 시공은 해당이 안 된다네 용자여. 던파? <laughs> 무슨 씨. 지연님의 둠? 포아너? 게덴푸드? 와 어떡해. 막 당신들이 보러 올 걸 말해줄래요? <laughs> 게덴푸드에요 뭐 시공해요 해서 하는데 안 비쳐 얼굴. 그러면 진짜 두드려 맞는 거요. 어? 레식? 나 레식을 안 샀어. 레식 안 샀다고! 내가 그런 걸 막 다 갖고 있을 것 같아? 레식은 정말 고인분들이 많다는 얘기를 들었어. 옵치? 옵치는 뭐 옵치도 괜찮지. 이번에 시메트라 리메이크 된다고 합니다. 하스스톤? 우선 다크소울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드워는 뭐야? 다크소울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크소울은 여기까지 하고 내일 다시 돌아오도록 하죠. 아직 한참 남았네요. 이거는 목요일날 다시 천천히 이야기를 해도 될 것 같아요. 오늘은 뭐 오버워치 막 이런 거 스토리텔링 되는 게임 하죠. 글쎄. <laughs> 오늘은 다크소울은 뭐가 싫어? 뭐가 싫은데? 뭐가 싫다는 거야? 뭐가 싫다는 <laughs> 나한테 왜 그러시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laughs> 왜냐니 항상 3시에 했지 않습니까 우리. 와 반짝거린다. 우리 항상 3시에 방... 아니 뭐 이런 막장 같은 와, 앞에 산딸기 같이 막 반짝거려.
뭐 이런 징그러워서 이 장면, 이 부분이 징그러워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싶습니다. 따라오네? 망했네? 아니 씨. 아니 얘 이런 미친. 혈압 올라. 아! 늦게 나온다고 한 것 같던데. 몬헌 그거는 더 늦춰졌다고 얘기 들었어요. 저도 그거 기다리고 있었는데 원래, 아이고 여기가 아니네. 원래 저도 몬헌 월드 그거 기다리고 있었는데 PC는 제작 그런 거 좀 더 신경 써서 한다고 좀 늦어진다고 얘기가 나왔거든요. 그래갖고 내가 막 툼레이더랑 하고 이것저것 다 했어 하면서 기다렸는데 엄청 늦어지는 것 같아. 가라, 이거 저거 갈 거다. 소울 먹고 갈 거다. 뭐지? 아, 이런 미친. 타골 맞기 싫어? 아니 슈밤. 아니 이런 더러운 세상을 봤나 씨. 장난. 으아. 장난까나. 씨. 맛있냐? 과자 맛있냐? 아주 맛있어 죽겠어? 아주 환상적이요? 인간성 하나 잃게 생겼네. 아씨. 아주 그냥 과자가 환상적이지요? 아주 그냥 맛있지. 예술적이지 과자가. 뭐, 씨, 팍, 씨, 팍, 파.
넌 뒤졌다. 넌 뒤졌다. 나 혼자거든? 너 혼자야, 새끼야. 넌 뒤졌어. 막, 씨, 생긴 것도 산딸기 마냥 생겼고. <clears throat> 목소리 나갔다. 생긴 것도 뭐처럼 생겨갖고는 어디서, 씨. 어차피 여기 길 아니네. 아, 씨. 왜 일로 왔지? 돌 따라가야 된다고, 돌 따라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디든. 반짝반짝 빛나라. 실례합니다. 빛나는 돌을 찾고 있습니다. 왜, 이건 뭘까? 내 앞에 있는 저건 뭘까요? 뭘까? 뭐지? 저로 내려가야 되는데. 여성분들은 왜 크림 스파게티 좋아하나요? 글쎄요. 제가 일반 여자분들하고 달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저는 뭐 인간성 연락 잘 떨구는 몬스터라고? 모르겠어. 저거 너무 많아. 뭐 여성분들마다 다르죠. 뭐 그런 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뭐 저는 뭐 곱창볶음, 순대국밥, 파스타, 피자, 뭐 스테이크, 고기 그런 거 웬만한 거는 안 가리고 저는 잘 먹어요. 저는 뭐 딱히 그런 거는 안 그래서 뭐 여성분들마다는 다르겠죠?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저런 거 좋아하는 분들. 얘들아 잠깐만 저기요. 그렇게 몰려오시면 제가 겁을 먹고. 여성분들마다 다를 거예요. 다 막 그런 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뭐 진짜 파스타 그런 거 좋아하는 분들 계실 거고, 사람들마다 다르죠. 인간성 잘 떨구는 아이라고 해서 잡으려고 했더니 하나밖에 안 떨궈주네. 이 많은 애들 중에. 네가 몬스터여? 사람이여? 아, 얘야 잠깐만, 너 마법 쓰니? 아.
프린세스 메이커 그거 했습니다. 내가 운이 없는 거라고? 이런 미친. 프린세스 뭐야 얘. 너 뭐야? 너 그 여자, 아, 무기가 아니구나. 프린세스 메이커 했었어요. 했는데 그거 한 이유, 그 추천해서 한 이유가 여자니까 그래도 엄마의 마음으로 잘 하겠구나 해서 추천을 받아서 하라고 해서 저도 그런 마음이겠구나 했는데 제 딸은 농부가 됐습니다. 농사를 오질나게 지었거든요. 문예부? 뭐야? 쩐다 옷. 부럽다. 저런 거 입고. 난 이런 거 입고 있는데. 뭔가 부럽다. 아이, 여기까지 해야겠다. 괴물을 만들 수 있는 스포? 뭐야 그건 또. 뭐 이것저것 재밌는 거면 재밌게 하겠지? 재밌는 건 뭐 할만하겠지? 스포가 뭐야? 스포는 나 뭔지 모르겠네. 우선 방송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내일 다시 오후 12시에 같은 시간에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내일 봐요. 안녕. 안녕이라고 말하고 말하면서 게임을 종료한다. 금요일, 목요일까지 뭐 얘기 차차 계속 들을게요. 뭐 스포가 뭔지 모르겠지만 스포.